학꽁치. 이야.
저 큰 거 잡나 보네?
학꽁치 봐. 오, 진짜 많어. 오. 오, 잡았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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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호! 이야! 오, 우럭이다, 우럭, 우럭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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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고기 보이는 거 봐, 여기. 학꽁치 보이는 거 봐. 어? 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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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유. 진짜 많다, 여기. 어?
모아놔야 돼.
이 훌치기를 해야 되는데, 이거 훌치기를.
계속. 뭐 못 가게 계속 계속.
훌치기를 해야 되는데, 훌치기를.
대만아, 형한테 그 전화해가지고 그 삼시 가면 그 파란색 그 있단 말이야.
뜰 때 갖고 오라 그래, 뜰 때. 오, 여기, 오, 되게 큰 거 있다. 미꾸라지 같은 거.
어, 그 바다 같은 거 있어, 큰 거.
으, 달아. 오.
오, 뭐야 저거? 베도라치 있다.